16번 문제입니다. 다음 글의 내용이 참일 때 반드시 참인 것만을 보기에서 고르는 문제입니다. 지금 제시문을 보셨을 때 A, B, C, D, E의 5개 구 중에서 3개 구 이상이 찬성할 때 안건은 승인됩니다. 그리고 그 안건의 찬성 여부에 대해서 각 구의 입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A가 찬성할 때 B와 C는 찬성하며 C는 찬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D가 찬성한다면 A와 E 중 1개 이상의 구가 찬성하게 됩니다. 여기서 확정적인 정보는 두 번째 정보이므로 C는 언제나 찬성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첫 번째 조건이 대우는 not B이거나 not C인 경우 not A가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조건에서 C가 언제나 찬성하지 않음을 알 수 있으므로 이 1번의 대우와 2번 조건으로부터 A가 찬성하지 않는다는 사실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5개 구 중에서 A와 C는 찬성하지 않고 B, D, E에 대한 입장은 아직 이끌어낼 수 없습니다. 먼저 기역을 보시면 B가 찬성하지 않는다면 안건은 승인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미 5개 구 중에서 2개 구가 반대를 하고 있으므로 B가 찬성을 하지 않는다면 3개 구 이상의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게 되어 안건은 승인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기역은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니은을 보시면 B가 찬성하는 경우 E도 찬성한다면 안건은 승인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건이 승인되기 위해서는 B, D, E가 모두 찬성을 해야 하는데 새롭게 추가된 이 조건과 이 기존의 세 가지 조건으로부터 B, D, E 모두 찬성한다는 사실은 도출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니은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디귿을 보시면 E가 찬성하지 않는 경우 D도 찬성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의 대우는 D가 찬성한다면 E도 찬성한다가 됩니다. 여기서 지금 A가 언제나 찬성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고려했을 때 조건 3에서 D가 찬성하면 A나 E 둘 중 하나 이상의 구가 찬성한다는 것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E가 반드시 찬성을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디귿은 not A와 이 3번 조건을 고려하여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17번 문제입니다. 이 제시문에서는 새로 채용된 갑진과 을현, 병천이 각각 행정안전부, 고용노동부, 보건복지부에 한 명씩 배치되는 것으로 정해졌습니다. 이 배치 결과에 대해서 가인과 나운, 다은, 라연은 각각 예측을 하고 있으며 이 4명의 예측 중에서 한 명의 예측만이 틀렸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지금 가인과 나운, 다은, 라연의 예측 결과를 보셨을 때 가인은 병천이 보건복지부에 배치될 거라고 하고 있는데 라연은 병천이 행정안전부에 배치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즉, 이 네 사람의 진술 중에서 가인과 라연은 서로 모순되는 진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사람이 동시에 참인 경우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문제를 풀 때는 가인이 거짓이고 라연이 참인 경우, 그리고 가인이 참이고 라연이 거짓인 경우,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나누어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연이 참인 경우에 갑진은 고용노동부에 배치되고 병천은 행정안전부에 배치됩니다. 남은 을은 자연스럽게 보건복지부에 배치됩니다. 이 결과가 만약에 나운이나 다운의 예측과 상충된다면 이 경우는 성립할 수 없지만 상충되지 않는다면 이 경우는 성립 가능한 경우가 됩니다. 먼저 나운을 보셨을 때 을현이 행정안전부에 배치되면 갑진은 고용노동부에 배치될 거라는 내용과 관련하여 모순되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 나운의 예측과도 부합합니다. 그리고 다은의 경우 을현이 행정안전부에 배치되지 않으면 병천이 행정안전부에 배치된다고 하여 다은의 예측과도 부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1번의 경우는 성립하는 경우임을 알 수 있고 1번의 결과와 부합하지 않는 선지를 먼저 소거하겠습니다. 지금 기역을 보셨을 때 갑은 고용노동부에 배치된다고 하였으므로 첫 번째 경우와 부합합니다. 그리고 니은을 보셨을 때 을현은 행정안전부에 배치된다고 하지만 여기서 을현은 보건복지부에 배치되는 경우이므로 이것은 성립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디귿과 관련하여 라연의 예측은 틀렸다고 하고 있지만 이 1번 사례를 보셨을 때 라연이 참인 경우가 다른 진술과 상충되지 않아 성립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디귿도 틀린 선지가 됩니다. 이렇게 첫 번째 경우를 살펴보았을 때 니은과 디귿은 소거되어 정답이 1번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전에서는 시간 단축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첫 번째 경우만 확인한 후 바로 답을 체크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셔야겠지만 이번에는 정확한 문제풀이를 위해서 두 번째 경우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인이 참이고 라윤이 거짓인 경우에 의련은 행정안전부에 배치되고 병천은 보건복지부에 배치됩니다. 남은 갑은 자연스럽게 고용노동부에 배치됩니다. 이 결과가 나훈과 다운의 예측과 상충되지 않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나훈은 의련이 행정안전부에 배치되면 갑진은 고용노동부에 배치된다고 하여 타당한 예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은의 경우 의련이 행정안전부에 배치되지 않으면 병천이 행정안전부에 배치된다고 하여 이 다은의 진술과도 상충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두 번째 경우 역시 성립하는 경우임을 알 수 있으며, 여기서 갑진은 고용노동부에 배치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기역은 타당한 선지가 됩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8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서는 어떤 기업의 마케팅 활동과 관련하여 구매 전 활동과 구매 후 활동에 따라서 구매율과 마케팅 만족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실험한 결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내용을 보셨을 때 마케팅 활동은 구매 전 활동과 구매 후 활동으로 구성이 되며 구매 전 활동에는 광고와 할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 후 활동에는 사후 서비스가 있습니다. 구매 전 활동이 끝난 뒤에 구매율을 평가하고 구매 후 활동이 마친 뒤 구매 전과 구매 후의 마케팅 활동을 종합하여 마케팅 만족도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때 구매율과 마케팅 만족도는 모두 A, B, C, D로 평가가 되며 A가 가장 높고 B, C, D로 갈수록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실험 결과를 다음의 표와 같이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먼저 기역을 보셨을 때 할인 기회를 제공한 경우가 제공하지 않은 경우보다 구매율이 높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 구매율을 보시면 할인을 제공한 E, F, G, H는 모두 구매율이 B인 반면에 할인을 제공하지 않은 A, B, C, D는 구매율이 C나 D로 나타납니다. 따라서 할인을 제공한 모든 경우가 제공하지 않은 모든 경우보다 구매율이 B로 더 높게 나타나기 때문에 기역은 맞는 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니은입니다. 광고를 할 때 사후 서비스를 한 경우가 하지 않은 경우보다 마케팅 만족도가 낮지 않다는 내용입니다. 먼저 광고를 한 경우만을 규정하고 있으므로 이 지문에서는 C와 D, G와 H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마케팅 만족도는 사후 서비스를 했는지 여부에 따라서 그 달라지는 여부를 비교해야 하기 때문에 할인에 대해서는 동일한 것끼리 서로 비교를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C와 D를 서로 비교하고 G와 H를 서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C와 D의 경우에는 사후 서비스를 한 C는 만족도가 B, 사후 서비스를 하지 않은 D는 만족도가 C로 나타나서 사후 서비스를 했을 때 만족도가 더 높습니다. 그리고 G와 H의 경우에도 사후 서비스를 한 G가 만족도 A로 더 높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 니은 역시 맞는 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귿을 보시면 사후 서비스를 하지 않을 때 광고를 한 경우가 하지 않은 경우보다 마케팅 만족도가 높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후 서비스를 하지 않은 경우로는 B와 D, F와 H가 있습니다. 이것 역시 광고를 한 경우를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할인 여부에 대해서는 동일한 것끼리 비교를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할인을 하지 않은 B와 D를 비교하고 할인을 한 F와 H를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와 D의 경우에는 광고를 한 B는 마케팅 만족도가 C이고 광고를 하지 않은 B는 마케팅 만족도가 D이기 때문에 광고를 했을 때 만족도가 더 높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F와 H의 경우에는 광고를 했는지 하지 않은지 여부와 무관하게 마케팅 만족도가 B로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이 경우가 디귿의 반례가 되어 디귿은 옳지 않은 지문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